퉁퉁, 손목은 시큰시큰, 무릎은 욱신욱신. 중장년층 팔십 퍼센트 이상이 고통받고 있다는 관절염은 근본적인 치유가 어려운 만큼 병에 대한 정확하고 빠른 진단이 필수라고 하는데요. 오늘 티비닥터에서는 지긋지긋한 관절염과의 끝없는 전쟁, 겪어보지 않으면 모르는 관절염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티비닥터 박은정입니다. 이 나이가 들면서 가장 빈번하게 찾아오는 질환 가운데 하나가 관절염이라고 하는데요. 요즘은 젊은 층도 예외가 아니라고 합니다. 여성분들은 하이힐을 많이 신게 되고 남성분들은 무리하게 운동을 하다 보니까 관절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참 많다고 하네요. 오늘 이 시간 관절에 관한 모든 궁금증에 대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병원 손상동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원장님, 흔히 관절이라고 하면은 무릎이라든지 발목, 팔목 이 정도밖에 안 떠오르는데 실제로는 백 가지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떤 관절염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병원을 찾고 계시는지요?
네, 우리의 몸은 약 이백육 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관절이란 이 뼈들이 만나는 부위로서 노화에 의한 퇴행성 관절염, 교통사고나 부상으로 인한 외상성 관절염, 류마티스 질환 등에 의한 관절염, 주사나 침 등을 잘못 맞고 발생하는 감염성 관절염, 그리고 최근 젊은 연령층에서도 스포츠 부상으로 인한 연부 조직의 파열 등에 따른 외상성 관절염 등이 있습니다.
네, 이 보통 무릎이 쑤시거나 뻐근하게 되면은 관절염이 아닐까 <laughs> 이런 의심을 하게 되는데요.
예.
관절염의 구체적인 증상들 한번 짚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관절염의 증상은 삼 단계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초기에는 간간이 무릎이 통증이 있다가 중기가 되면 관절이 붓고 물도 차고 계단 내려오기도 힘들면서 오랜 시간 걷기가 힘들어집니다. 말기가 되면 다리가 O자로 변하면서 조금만 걸어도 무릎이 시큰거리고 관절이 굳어서 움직이기가 힘들어집니다.
네, 이 증상들을 보니까 일상생활에 많은 지장을 줄 것 같은데요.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또 검사가 필요하겠죠.
예.
어떤 검사 하게 됩니까?
예. 관절염의 검사는 기본적으로 의사에 의한 문진과 전문적인 신체 검사, 그리고 엑스레이 촬영, 엠알아이, 혈액 검사 등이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퇴행성 관절염은 무릎 안쪽부터 닳기 시작하는데요. 준비된 엑스레이 사진을 보며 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정상인의 무릎 사진인데요. 무릎 관절의 선이 둥글고 매끈하며 관절 간격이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초기 관절염인데요. 초기 관절염은 사진상 큰 변화는 보기 힘듭니다. 미세하게 관절선이 하얗게 변하며 평평해지고 미세한 골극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중기 관절염으로, 중기 관절염은 관절뼈에 뼈 가시가 생기고 관절 간격이 다소 좁아집니다. 다음은 말기 관절염으로, 말기 관절염을 보시면 뼈가 심하게 마모되어서 관절이 맞닿아 있으며 다리가 O자로 변해 있습니다. 즉, 초기에 정확한 진단과 치료 및 예방을 하지 않으면 병의 진행을 막으실 수가 없습니다.
네, 원장님, 이렇게 엑스레이를 보니까 뼈가 잘 보이거든요.
예.
엠알아이 등 다른 검사 방법들은 비용 면에서 약간 부담이 있는 게 사실이라서 이렇게 그냥 엑스레이만으로도 검사를 할 수는 없는 건가요?
네, 일반 엑스레이 촬영은 뼈의 외형만 볼 수 있기 때문에 관절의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여러 연부 조직, 연골, 연골판, 인대의 이상을 알아낼 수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관절 내의 연골과 연골판 및 각종 인대의 모양이나 이상은 엠알아이를 통해서만 알 수가 있습니다. 처음은 정상 무릎 엠알아이 사진이고, 둘째는 연골 결손이 있는 엠알아이 사진이며, 이 무릎의 관절 내시경 검사 시술 시 연골 파편과 결손된 연골, 연골 부위를 볼 수가 있습니다. 대개 환자분들이 빠르게 통증만을 없애려고 한다거나 비용적인 부담으로 정밀 검사를 하지 않고 치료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정확한 진단이 없기 때문에 대증적인 통증 치료만을 하게 됩니다. 그에 따라서 계속 아프다거나 통증이 재발한다거나 장기간 투약으로 위장질환이 생기거나 수차례의 관절 내 주사로 관절 내 감염 등도 발생할 수가 있어 경제적, 개인적으로도 큰 손실을 입게 되는 것이죠. 즉, 정확한 진단과 치료만이 환자분에게 도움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네, 본인을 위해서라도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겠네요.
예.
앞서서 이 관절염의 증상을 초, 중, 말기로 나눌 수 있다고 하셨는데요.
예.
먼저 초기의 경우에는 어떤 치료를 하게 되는지요?
예. 관절염의 진행 정도가 초기일 경우에는 약물 치료나 물리치료, 주사, 그리고 운동치료 등을 하게 됩니다.
어, 관절염이 진행이 되면은 운동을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운동이 도움이 되는군요. 예, 어떤 운동이 좋을까요?
예. 예. 관절염 환자분들은 달리기나 줄넘기, 뭐 높은 산을 오르는 등의 무리한 운동을 피하시는 것이 좋고요. 무릎 관절을 편 상태에서 허벅지 전방에 힘을 주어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 즉 대퇴사두근 강화 운동이나 걷기, 자전거 타기 등 근지구력을 향상시키는 운동이 좋습니다. 그리고 살이 찌지 않도록 항상 정상 체중을 유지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보면요, 이 약물요법, 뭐 물리치료 이런 말들은 잘 들어봤거든요. 그런데 주사요법이라는 말은 조금 생소합니다.
예. 예.
어떤 시술인가요?
예. 관절 내 주사의 종류는 인공관절액 주사, 마취약 주사, 스테로이드 주사가 있는데요. 관절염의 종류 및 상태에 따라서 적당히 사용하시면 초기 관절염에 상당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말기 관절염에는 효과가 미약하며 감염의 우려가 있으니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계속해서 중기 치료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중기의 경우에는 약물이나 운동치료가 효과가 없을 시 시행을 하게 되는데요. 먼저 관절 내시경 수술이 있습니다. 관절 내시경 수술은 일 센티미터 정도의 작은 피부 절개를 통해 관절 속을 직접 보면서 수술을 하고요. 통증이 적고 회복이 빠르며 재활 치료 기간 또한 짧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초기 관절염 환자의 관절 내시경 사진인데요. 사진을 보시면 관절 연골이 헤어져 있으며 실처럼 풀려 있고 매끈하지 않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중기 관절염 환자의 사진인데요. 관절의 연골이 정상의 연골에 비해 연골의 일부가 소실되어 뼈가 노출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통증이 지속되어서 수술을 필요하게 됩니다. 그 외에 휘어진 다리를 인위적으로 절골을 시켜 다리뼈 정렬축을 바로 잡아주는 휜다리 교정술, 인공관절, 부분 치환술 등이 있습니다.